안녕하세요. 발표를 맡은 허해수입니다. 저는 알피지 게임을 제작해보았고요. 알피지 게임 속에서 유저와 몬스터들이 서로 싸우는 전투 상황을 충실히 구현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. 그래서 어떤 요소들을 추가해 왔는지는 발표를 진행하면서 차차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적용 기술입니다. 어, C, C plus plus, 엠에프씨, API, DirectX, MySQL, FMOD Sound Engine, 그리고 Photoshop과 Clip Studio Paint로 resource를 자체 수급했습니다. 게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저희 게임은 유저가 적을 공격하고 적을 공격하면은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경험치를 얻고 레벨업을 하는, 어, 게임이고요. 어, 게임 내 자유로운 전투 상황을 구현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.
차 지금 그냥 아무 데나 주차하고 왔는데.
우선 맨 처음 게임을 실행하면은 메뉴 화면에서 로그인이 나타납니다. 그리고 로그인 박스에는 아이디와 <laughs> 패스워드를 입력할 수 있는데요. 아이디와 패스워드는 데이터베이스에, 어, 정보가 저장돼 있고, 예를 들어서 아이디를 일정 글자 수가 넘어가면은 다시 초기화가 되도록 설정했습니다. 그리고 비밀번호는 별표 처리를 해놔서 못 보게끔 했습니다. 그리고 유저가 게임 상황에서 넓은 맵을 돌아다니게 하려면은 우선은 어떤 장면을 찍어내야 될지를 정해야 했는데요. 어, 일단 보이는 화면에서만 하-, 카메라가 계속 있다 보면은 유저가 맵 밖으로 벗어났을 때는 유저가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, 어, 유저의 이동 좌표에 따라서 그 장, 그 부분을 렌더링, 렌더링하게끔 해주는 카메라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유저가, 어, 맵의 가장자리로 가면은 카메라가 그대로 정지해 있어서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게끔 했고, 반대로 유저가 이렇게 돌아다닐 때에는 유저를 중심으로, 어, 카메라가 이동하게끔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유저한테는 레벨이 있어가지고 만약에 몬스터를 죽이면은 경험치를 얻고 경험치에 따라서 레벨이 오르게 했습니다. 어, 또 몬스터를 죽이면은 아이템을 랜덤으로 획득하게 했고, 몬스터의 수가 반 이상 줄어들면은 몬스터가 다시 끈, 어, 리스폰 되게끔 했습니다.
유저가 공격할 수 있는 방법이 총 세 가지로 나뉩니다. 맨손, 맨손 공격이 있고, 도끼 공격이 있고, 총 공격이 있습니다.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공격 모션이 나가고, 어, 몬스터와 부딪히면은 그 공격 데미지가 들어가서 몬스터가 죽습니다. 어, 반-, 마지막으로 총의 경우에는 원거리 공격이어가지고, 어, 멀리서 공격할 수 있습니다. 몬스터가 여러 마리가 있지만 다 같은 이미지를 쓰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객체마다 이미지를 입히는 게 아니라, 어, 하나의 이미지를 계속 재사용하게 해서 아무리 많은 수의 몬스터를 소환을 해도 렉이 걸리지 않게끔 했습니다. 아까 말했던 총 공격은 원거리 공격이 가능한데, 어, 정해진 방향이 있는 게 아니라 마우스 회전에 따라서, 마우스 각도에 따라서 공격이 나가게끔 했습니다. 그래서 유저 이동은 키보드로 하고 공격 방향은 마우스로 조정하게끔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연동을 시켜가지고 유저의 기본 정보들이 게임을 끄고 난 뒤에도, 어, 그대로 연동이 되게끔 했습니다. 어, 레벨이랑 경험치는 당연히 연동이 되고 아이템 인벤토리에 아이템이, 어, 무슨 순서로 정렬되어 있는지도 기록됩니다. 유아이는 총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에이치피 게이지인데요. 몬스터로부터 공격을 받으면 게이지가 감소를 해요. 그런데 이 데미지에 비례해서 피통의 크기가 줄어들고요. 미니맵 같은 경우에는 이 빨간 점이 플레이어고 파란 점이 몬스터입니다. 또 아이템 인벤토리는 I 키를 눌러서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또 드래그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템을 얻으면은 아이템을 얻은 순서대로 인벤토리 창에 등록이 되고 더블 클릭을 하면은, 어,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맵 에디-, 에디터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메뉴 화면에서 특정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면은 이 맵 에디터 화면이, 어, 나타납니다. 그래서 오브젝트 선택장, 선택창에서 이 오브젝트를 드래그 drop을 하면은, 어, 그대로 맵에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고 게임 시연을 하겠습니다. 게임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게임을 맨 처음에 들어가면은 화면에 로그인 박스가 나타나고 데이터베이스에 기록되어 있는 아이디로 접속을 해야만 게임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보시는 것과 같이 몬스터와 충돌을 하면은 피가 이렇게 줄어드는 걸 볼 수 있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공격이 가능합니다.
그리고 이렇게 플레이어를 따라다니면서 게임 화면이 그려지고 있습니다. 가장자리로 가면은 더 이상 카메라가 움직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I키를 누르면은 아이템 인벤토리 창이 나타납니다. 아이템을 더블 클릭하면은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물약 아이템을 클릭해서 피를 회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또 그리고 총 무기를 사용하면은 원거리 공격이 가능합니다. 아이템 인벤토리 창은 드래그해서 옮길 수 있습니다. 몬스터는 반마리 이상, 어, 반 이상 죽이면은 다시 리스폰이 됩니다. 이건 맨손 공격입니다. 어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메뉴 화면에서 특정 아이디로 들어가 접속을 하면은 맵 에디터 창이 나타나서 맵을 꾸밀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오브젝트 선택창에서 아이템을 더, 어, 클릭하고 드래그 하시면은 원하는 곳에 오브젝트를 놓고 다시 게임 화면으로 돌아가면 그대로 반영, 반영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시연을 마치겠습니다.
게임을 개발하면서 어, 가장 어려웠던 점은 어떤 부분이었나요?
어, 일단 여러 요소들을 구현하는데 정답이 있는 게 아니어서 제 나름대로 방법을 찾아야 했고요. 어, 그런 다른 분들과 함께 의견을 공유하면서 답을 얻었던 분도, 부분도 많았습니다. 그만큼 게임 제작을 하면서 자신감도 얻고 시력도 많이 기른 것 같습니다. 또,
개발을 진행하면서 수업 중 어떤 부분이 가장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?
아, 수업 중에 컨테이너를 이용을 해서 어, 객체를 관리하는 수업을 있었는데요. 그때 정해진 숫자로의 객체를 관리하는 것- 방법도 있었고, 아니면 동적으로 그 객체를, 어, 객체를 그때그때 생성하는 방법도 배웠었는데, 그 두 가지를 모두 응용을 해서 게임에 적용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네, 또.
구현 기능 중 발표자님이 생각했을 때 가장 만족하는 구현 기능은 어떤 기능인가요?
어, 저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어를 따라다니면서 카메라가 게임 화면을 비춰주는 기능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요. 처음에는 카메라라는 걸 생각하지 않고 플레이어 위치에 따라서 맵에 오브젝, 맵이나 오브젝트의 좌표값을 바꾸는 방식으로 구현을 했는데 그게 어려워가지고 차라리 카메라라는 객체를 인지를 해서 카메라가 그 바뀌는 좌표를 계산하는 식으로 어, 하니까 문제가 해결이 돼서 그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. 더 질문 없으시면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